이번에 신규 사냥터가 오픈됐죠. 그래서 신규 사냥터를 한번 가볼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신규 사냥터가 여기가 보급로가 처음으로 여기가 제일 약하고, 그 다음 벌목장, 그리고 방어선, 그리고 호수, 서식지, 격전지, 약탈지 약간 이런 식으로 올라가거든요. 그러다가 보급로, 벌목장, 방어선, 남부, 호수, 서식지, 격전지, 약탈지, 그리고 잿빛묘지, 부락, 기원의 숲, 남부, 북부, 성지, 성소 이런 식으로 올라갔거든요. 그러면은 이 위에 있다는 거는 여기 봉우리가 가장 센 곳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clears throat> 아마 제일 센 곳이 아닐까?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서버 이전으로 여기 다른 서버에 있으신 분들이 키키 3 서버로 많이 넘어왔나봐요. 그래가지고 쟁이 좀 활발해진 모습을 좀 볼 수 있습니다. 앙겔로스의 봉우리. 오. 선공 몬스터가 있고요. 여기 보스가 있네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상위 던전으로 갈수록, 상위로 갈수록 아마 센 것 같아요. 맵으로 봤을 때. 뭐야, 여기 상자. 보물상자. 보물상자. 개꿀? 난 트레저 헌터.